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어, 모네의 양귀비 꽃이 있는 그 배경과 전체적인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따라 그린 그림은 이제 링크로 보여드릴 텐데요. 전체적인 톤을 배경과 함께 맞춰서 그린 다음에 그 다음에 어, 군데군데 묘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랫부분은 이런 식으로 쫙 뭔가 갈대 같은 색깔이 펼쳐지고요. 그 위로 쪽쪽쪽 이렇게 빨간색 양귀비 꽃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톤을 좀 맞춰주겠습니다. 여기다가 약간 burnt sienna라는 컬러를 군데군데 이렇게 좀 갈대밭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하고, 제가 이제 그린 컬러를 빼먹어서 다시 한번 추가를 했고요. 카드뮴 그린 컬러입니다. 이 색에다가 burnt sienna 컬러를 살짝 섞으면 이런, 이런 식의 약간 짙은 그런 그린 계열의 컬러가 나옵니다. 이제 이 색으로 이 그린 컬러를 조금씩 더 더해줌으로써 어, 약간 톤 조절이 좀 가능하죠. 너무 많이 섞으면 또 너무 그린 계열이 이렇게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적당히 정도만 섞어줍니다. 이렇게 됐다 싶으면은 제가 이제 하늘을 들어가면서 이 밑에 약간 비치는 듯한 그런, 어, 퍼플 컬러의 그런 색상을 조금씩 터치로 넣어보겠습니다. 붓을 살짝 바꿔볼게요. 이런 붓이고요. 화이트, 티타늄 화이트에다가 코발트 블루색을 살짝만 섞으면 이런 전형적인 우리가 알고 있는 하늘색 같은 컬러가 나옵니다. 전형적인 하늘색이라는 컬러가 뭐 약간 애매할 수 있어요. 근데 이런 컬러입니다. 이런 컬러. 푸르른 하늘 그런 색상. 그러면서 쭉 뭉게뭉게 구름 사이사이에 보-, 펼쳐지는 그런 하늘색이고요. 여기서 멀리 쭉 갈수록 이런 화이트의 컬러가 더 강해지게 보여집니다. 그 말은 하늘색에서 점점 옅어진다는 얘기예요. 이 정도만 이렇게 보면 하늘이 쫙 보여지는 것 같아 보이죠? 그래서 잔잔한 하늘의 컬러를 만들어줬고요. 바로 이어서 이제 화이트 색상을 좀 더 강하게 조색을 해 볼게요. 이 상태에서 군데군데 이렇게 있는 짜잘한 구름입니다.
구름을 너무 많이 어, 묘사를 하게 되면 약간 이제 좀 자연스러움이 떨어져서 저는 이 시간에 이제 슬며시 붓 끝에 탄력을 이용해서 물감을 이런 식으로 굴리듯이 쓱쓱 터치를 넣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시는 것보다 화이트의 색상이 어, 한 톤 다운된 화이트예요. 그 화이트에 제가 처음에 아예 그냥 cobalt blue를 섞여져 있는 색상 위에다가 약간 섞은 상태에서 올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완전히 생 그 화이트의 하늘의 색상은 아닙니다. 여러분. 너무 화이트를 많이 쓰게 되면 좀 그림이 둥둥 뜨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적당하게 주변 색을 섞어줬습니다. 제가 여기에 약간 퍼플색을 만든다고 했잖아요. 거기다가 permanent rose 컬러를 살짝만 더하면, blue에다가 red 컬러를 좀 더해주면 이런 어 약간 purple 같은 색상이 나오잖아요. 이 끝에 이런 식으로 조금만 좀 뭔가 소금을 가미한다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뒷부분에 이런 식으로 살짝만 아주 곱게 넣어줬고요. 이 정도 됐다 싶으면 이제 이 뒤에 펼쳐지는 어, 나무를 그려볼 건데요. 반다이크 브라운 컬러에다가 약간의 cadmium green 컬러를 넣어서 olive greenish한 컬러를 만들어줬습니다. 그래서 쓱 브러쉬 스트로크, 멀리여서 어, 연하게 보일 것 같지만 이 그림상 그렇게 톤이 열아, 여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거의 이런 컬러로 브러쉬의 그 스트로크 붓의 끝에 전해지는 그런 터치를 이용해서 이렇게 쓱 얹어주고 있습니다. 이, 이 나무는 지금 제가 터치하고 있는 이 나무는 이 중에서 제일 커요. 그래서 약간 포인트를 더 준다고 생각하고 하겠습니다. 그대로 이어서 앞으로 터치를 끌고 나올게요. 한 여기쯤에 거의 붓의 끝을 이용하는 겁니다. 터치로 찍어주듯이 이렇게 하면 밑에 있는 터치가 같이 깔리기 때문에 묘사가 좀 잘 안 돼서 거의 붓 끝에 물감을 묻혀서 이렇게 찍는다고 한 다음에 그 상태로 제가 뭐 하고 있냐면요. 사람을 <laughs> 그리고 있는 거예요, 나름. 여인이 이제 모자를 쓰고 우산을 들고 뒤에 조그마한 꼬맹이의 아이 같아요. 아이. 아이랑 같이 나들이에, 나들이를 온 것 같은 그런 모습인데요. 얘가 뒤에서 쫄래쫄래 따라오고 있는 모습. 사람이라고 그랬는데 <laughs> 사람 같지가 않고 뭔가 그냥 돌멩이 같은데, 네, 하여튼 이 정도만 해보면서 붓을 살짝 바꿔보겠습니다. 이게 참 마르지 않은 유화 위에 올리는 가장 어려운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꾸 밑에 색이랑 엉켜서 묘사가 묘사하는 데 약간의 한계가 있어요. 이렇게 터치로만 이렇게 쓱 이런 식으로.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트인 이런 붓을 준비해봤는데요. 여러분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그냥 좀 약간 탄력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한 여기쯤에 쫙 양귀비꽃을 해볼게요. Permanent Rose에다가 Permanent Yellow light 컬러를 적당하게 섞어서 약간 지금 있는 이 컬러보다 지금 잔디밭 컬러보다 약간 포인트를 준다고 생각하면서 컬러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이걸 또 찍을 거예요, 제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약간 어, 붓터치가 좀 너무 어, 일관적이지 않게 약간 다양하게 나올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붓을 조금씩 돌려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기회가 되신다면 그림이 좀 마른 상태에서 어, 그 위에 한 번씩 이런 식으로 더 터치를, 꽃에 터치를 더 넣어주시면은 더 예쁘겠습니다. 여러분. 뒤로 갈수록 옐로우를 좀 더 탈게요. 그러면 이제 임파스토 기법 같은 이렇게 되게 우둘투둘한 그런 표면 느낌이 나는 그런 효과를 나타내실 수 있어요. 마른 다음에 또 그리고 이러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쫙 연결되도록 그 터치를 너무 많이 하면 안 돼요. 적당히 조금, 어, 조금씩 어, 간격을 주면서 이런 식으로 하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한 대충 이 정도까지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르고 조금만 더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주일 뒤에. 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